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지난달 삼십 일 파리에서 열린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개막식에 참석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개막식에서 합작공영, 공평 합리적인 기후변화 운영체제를 공동으로 구축하자라는 주제로 중요한 연설을 발표했습니다.
当地时间上午九时二十五分许，
현지 시간 십일월 삼십 일 오전 아홉 시 이십 분경 시진핑 주석이 르부르제 컨벤션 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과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시진핑 주석을 영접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이날 연설에서 세계 기후변화 대응에 대한 중국의 입장과 주장을 밝혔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기후변화 대응에 있어 여러 국가들은 성의를 보이고 자신감을 확고히 하며 서로의 힘을 합침으로써 공정하고 효과적인 세계 기후변화 대응체제 구축을 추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파리 총회에서 기후변화에 대한 국제연합 기본협약을 한층 실행하기 위해 전면적이고 균형적이며 강력하고 구속력을 갖춘 기후변화 협약을 달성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 주석은 파리 협약은 이천이십 년 이후 세계 기후변화 대응 강령에 착안점을 두어야 할 뿐 아니라 세계의 지속가능한 발전 실현에 원동력을 불어넣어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어 시 주석은 파리 협약은 유엔 기후변화 협약 목표 실현에 유리하고 대기 온실가스 농도 상승을 효과적으로 통제하며 녹색 발전을 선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세계 역량을 응집하고 광범위하게 참여하는 것을 격려하며 대중의식을 제고하는 데 유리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시 주석은 선진국은 개발도상국에 더욱 유력한 자금 지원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개발도상국에 기후변화 대응 기술을 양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기후변화에 대응함에 있어 개발도상국이 빈곤을 퇴치하고 국민의 생활 수준을 제고하려는 합리적인 요구를 방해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파리 협약은 종점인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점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연설에서 중국은 세계 기후변화 대응에 항상 적극적으로 참여했으며 파리 총회의 성공을 위해 기여할 마음과 신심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앞으로도 올바른 정의와 이익관을 견지하고 기후변화 국제협력에 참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다년간 기후변화 영역에서의 남남협력 협약을 착실히 실행해왔으며 개발도상국, 특히 빈곤국가와 내륙의 개발도상국가, 개발도상의 작은 도서국가가 기후변화의 도전에 대응하는 것을 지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또 해당 국가들에 대한 지지를 강화하기 위해 중국은 지난 구월 이백억 위안의 중국 기후변화 남남협력기금을 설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중국은 내년에 개발도상 국가들을 상대로 열 개의 저탄소 시범구를 건설하고 백 개의 기후변화 적응 프로젝트를 실시하며 기후변화 대응 관련 기술 인원 천 명을 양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